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아, 네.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목소리가 좀 재밌게 안 보신 것 같은 <laughs> 아니죠? <laughs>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 포토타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꺼내주신 분들도 있으신데 핸드폰 편하게 꺼내주시면 되십니다. 네, 배우분들 그냥 편하게 포즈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네, 계속 연달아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예. <laughs> 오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SNS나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올려주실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예매하신 사이트에서도 리뷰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과속 스캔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